롯데를 <laughs> 제외하면 약간 축구 스코어 같죠. 1대0, 3대0, 2대0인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화가 난 분들이 많은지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데일리 야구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KT 위즈와 기아 타이거즈 경기 첫 번째 경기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죄다 축구 스코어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1대0 완전히 축구 스코어였죠. 기아가 최원준이 한 골을 넣고 네일이 골키퍼가 다 틀어막아가지고 이겼다. 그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명품 투수전입니다. 중요한 부분 말씀드리면 오늘 제임스 네일 선수의 피칭 먼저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KBO 리그의 해로운 외인이 아니라 그냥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을 제가 욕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제임스 네일이 스위퍼, 투심 던지면서 6이닝 동안 무실점. 사실은 제임스 네일이 업그레이드된 네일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투심하고 스위퍼는 지난해에도 좋았는데 서클 체인지업을 장착하면서 더 좋아졌거든요. 제임스 네일이 체인지업까지 잘 던지니까 이거는 말릴 수가 없는 거예요. 치기가 힘들고 솔직하게 타자들이 못 치는 걸 뭐라 할 수가 없다. 정말 해로운 투수가 맞고 KBO급이 아니에요. 정확하게 메이저리그급이 맞는 선수입니다. 선발이든 불펜이든 메이저에서 던져야 되는 선수가 여기서 던지고 있으니까 이런 기록이 나오는 거죠. 31이닝 1실점, ERA 0.29. 여기 기스를 낸 게 롯데란 게 더 놀라운 수준인데 6이닝 무실점을 달성하면서 오늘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지만 KT 고영표와의 명품 투수전을 이끌어줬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타자들이 못 친 거, 기아를 공략 못한 거, 이것보다 더 문제는 메이저리그 스카우트진 니네 씨발 뭐했냐. 지금 제임스 네일이 180만 달러거든요. 메이저리그 투수는 180만 불이면 엄청 싼 겁니다. 우리나라 외국인 투수 180만 불 제임스 네일이 최고 연봉이지만 MLB 투수 불펜도 200만 불, 300만 불, 한 500만 불 하는 불펜도 많거든요. 이런 보물이 여기 있는데 니네 도대체 뭐 한 거냐. 왜 제임스 네일을 스카우트를 안 해가가지고 왜 다른 기아 이외에 9개 구단에게 이렇게 큰 고통을 주느냐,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내년은 좀 데리고 가라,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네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구종이 상당히 좋고요. 뭔가 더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메이저리그 시절의 제임스 네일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불펜 피처, 구위가 좋지만 선발 투수로서의 운영 능력이라든지 이제 이닝 소화 능력이 좀 미지수였는데 오히려 메이저리그에서 갈고 닦은 구위를 KBO 리그 선발로 경험하면서 한 번 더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요. 네일 선수가 나이가 그렇게 어린 편은 아니죠. 사실 새롭게 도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임스 네일이 지금 93년생인데 만약에 네일이 도전을 한다면 저는 아마도 메이저리그에서 선발로 한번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선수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가란 얘기죠. <laughs> 정말 좋다. 체인지업을 마스터해가지고 진짜 메이저리그에서 페디처럼 이렇게 쭉쭉 날아올랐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 최원준 선수가 오늘 제임스 네일을 도왔습니다. 네일이 오늘 승리 투수가 못된 이유가 있죠. 왜냐면 KT 위즈 고영표 선수도 상당히 좋았거든요. 0대0 경기가 지루하게 좀 이어졌는데 7회 말 주자 없는 무사 노아웃 상황에서 원상현 선수에게 최원준 선수가 한 방을 날리면서 이게 그대로 결승 홈런이 됐고 기아 타이거즈가 이걸 지키면서 이겨냈습니다.
오늘 잘 친 최원준에겐 좀 미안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예비 FA들 힘 좀 내줘라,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좀 고민을 했어요. 샤워를 때리면서 고민도 좀 했는데 도대체 기아가 왜 김도영, 김선빈이 빠진 게 정말 크긴 하지만, 아니 그렇다고 해도 작년에 김도영이 안 나온 날, 김선빈이 안 나오는 날, 이런 날에도 분명히 무서웠을 기아 타이거즈인데 왜 이렇게 기아 타이거즈가 지금 잠잠할까? 지난해 같은 모습이 안 보일까 하는데 결국은 예비 FA 가장 잘해야 되는 선수들인데 최원준하고 박찬호 이 두 선수가 좀 부진한 게 큰 것 같습니다. 잘해줘야 되고요. 변우혁 같은 선수들에게 뭐라 하기에는 변우혁은 사실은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고 있고 잘 메꿔주고 있거든요. 신인 박재현 선수도 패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식인데 사실은 이제 FA가 눈앞에 왔다는 거는 베테랑이란 얘기예요. 이젠 더 이상 어린 선수가 아니거든요. 자기 역할을 해주고 팀 성적에 좀 책임을 느끼고 김도영이나 김선빈 같은 기둥들이 빠져있을 때 자기들이 그 기둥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KT 위즈는 오늘 타격이 제임스 네일이 나왔기 때문에 좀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지만 너무 침묵을 지켰죠. 오늘 타격을 못 친 팀이 약간 삼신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또 KT 위즈인데 KT 위즈가 안타 6개, 기아보다 안타를 하나 더 치긴 했지만 이렇게 안타 6개를 치면서 무득점, 고영표 선수를 제외하면 좀 모두 아쉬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결국 오늘 KT 위즈는 타격이 모두 안 터졌고 이 부분이 굉장히 안 좋은 부분이었습니다. 어제 오늘 일도 아니에요. KT도 지금 타격 하위권은 처진 지 오래됐거든요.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좀 타격 다운을 의미하는 것 같다. 어쩌면 만약에 한 달 지난 시점에서도 계속 이러고 있으면 KT 위즈의 방망이는 믿을 게 안 된다. 살아나는 게 아니라 계속 이런지 않을까, 이런 것도 좀 걱정해야 된다. 분명히 이야기 드렸던 로하스 선수의 aging curve, 이 부분도 좀 걱정이고요. 로하스가 지난 일요일에 3안타를 치길래 어느 정도는 좀 살아나는데 오늘도 4타수 무안타, 땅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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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볼이 이렇게 많지 않은데 이것부터가 좀 문제고요. 그래도 그나마 강백호 선수 정도를 좀 오늘 멀티히트도 쳤고 타구질은 로하스보다 나으니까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래도 KT 위즈가 오늘 건진 건 당연히 고영표 선수죠. 6이닝 동안 무실점, 삼진 11개. 사실은 제임스 네일의 칭찬을 제가 했죠. 메이저리그급 선수다. MLB 스카우터들 뭐했냐 니네. 이런 귀인을 안 데려오고 니네 뭐했냐 했는데 사실은 그런 메이저리거급의 투수를 상대로 고영표가 삼진 11개를 잡아내면서 투수전을 할 수 있었던 거는 고영표 선수가 오늘 이제 완전히 올 시즌은 돌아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안정감을 가지고 있는 선수기 때문에 선발 로테이션 한 자리를 채워주고, 지난해까지는 고영표가 좀 낯선 고영표였는데 이제는 안정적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보여주는 고퀄리티, 말 그대로 고퀄스의 고퀄리티 피칭을 이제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KT 위즈가 못 친 거는 그렇게까지 유념할 일은 아닌 것 같다. 왜냐하면 제임스 네일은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31이닝 1실점 중이거든요. ERA 0점대 투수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표본을 오염시키는 정말 해로운 투수기 때문에 내일 한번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내일 KT가 타격을 살아났느냐 아니면 기아 타이거즈가 이 상승세를 이어나가서 연승을 이어나가느냐, 이 부분도 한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기아 타이거즈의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수 있는 오늘 좋았던 점은 역시 불펜이 이제 정상화되고 있다. 타격은 아직 멀었어요. 기아가 가지고 있는 힘에 비해서 진짜 한참 멀었고 선발은 뭐 계속 나쁘지 않게 해주고 있었는데 불펜 좋은 팀이었잖아요. 근데 좀 이게 걱정이 됐는데 곽도규 선수가 수술이 확정이 됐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좀 걱정인데 그 자리를 최지민이 메워줬고, 그리고 조상우 선수가 오늘 승리 투수가 됐고 정해영이 세이브. 뭔가 이제 기아가 지난해 같은 필승조 정상화가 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조상우는 진짜 날이 따뜻할 때부터 또 살아난다고 하는데 조금 더 기다려주면 더 좋은 피칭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기아 타이거즈 이렇게 KT 위즈 상대 승리를 거뒀다 이야기 드리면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화 이글스와 SSG 랜더스 경기 준비해봤습니다. 폰세 불패. 폰세가 나오면 한화 이글스는 어떻게든 이겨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투수가 어디 있습니까? 정말 좋은 선수고요. 7이닝 동안 무실점 12개의 삼진을 잡아내면서 에이스 맞대결이죠. 앤더슨과 폰세의 맞대결에서 에이스를 잡았습니다. 이런 선수가 정말 좋은 선수예요. 왜냐면 이거는 자존심 대결이기도 하고 양팀 모두 에이스를 넣기 때문에 이 경기를 잡고 위닝 시리즈를 가겠다, 이런 흐름을 탈 수 있는 경기였는데 앤더슨도 오늘 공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한화 타선이 도와주지 못했고요. 별로 안 도와준 겁니다, 이 정도면. 근데 폰세가 거의 혼자서 하드 캐리했죠. 7이닝 동안 무실점 12개의 삼진. 보면 볼수록 신나는 투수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마지막에 <laughs> 12개의 삼진을 잡아낼 때 모습을 보면 스스로 뭔가 리듬을 탄다고 할까요? 상당히 좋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에 이제 변화구를 통해서 오태곤 선수를 삼진 잡으면서 12개인데 이런 에이스들은 좀 신나게 해줘야 됩니다. 뭔가 신명나게 던지는 스타일들이거든요. 보시면 폰세가 이렇게 떨어지는 공을 통해서 삼진을 잡아냈고요. 한 바퀴 정도 도니까 외국인 선수 중에 누가 제일 낫냐, 뭐 제임스 네일이 있다, 뭐 폰세, 두산의 콜어빈 여러 선수들이 있는데 일단 폰세 선수도 진짜 넘버원의 이름을 내밀 수 있을 만큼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한화 팬들을 미치게 하고 있고요. 근데 그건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오늘도 한화 이글스가 타선이 좋아서 이긴 건 아니죠. 초반에 이제 이진영의 출루 이후에 플로리얼이 안타를 치면서 무사 1-3루, 문현빈의 내야 땅볼 1타점이 나왔고, 그 이후에 사실은 그 이후에도 이제 7회였는데요. 7회 초에 한화 이글스가 1대0으로 앞선 상황에서 이제 그 이후 실책, 상대 실책으로 점수를 냈으니까 오늘도 사실은 점수를 넉넉히 낸 건 아니거든요. 한화가. 한화의 타선 고민은 있어요. 안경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플로리얼도 오늘 안타 하나 치더니 삼진 4개 쳐먹던데, 아 죄송합니다. 그렇고, 그리고 오늘도 한화가 타선이 넉넉하게 안 터진 거 맞다. 상대 실책으로 점수를 냈다. 어느 정도 적시타가 없는 경기 아니었겠습니까? 4안타를 쳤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오늘 타선 고민 없어도 된다. 편하게 생각하시라. 이건 제가 기만이라고 생각합니다. 한화 팬분들 입장에선 타선 고민이 되죠. 근데 한화는 오늘 같은 경우는 한화 이글스가 정상적으로 타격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없는데 2대0으로 승리를 거둔 이런 경기도 한화는 지킬 수 있단 말이에요. 김서현 선수가 여전히 무실점 마무리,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한화는 타선이 엄청 좋을 필요가 없는 팀이에요. 엄청 좋으면 좋겠지만 근데 한화는 타선이 하위권 정도만 돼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투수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면 폰세, 와이스, 류현진, 뭐 문동주까지 이렇게 타선이 상당히 좋은 그런 팀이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투수력이 그렇게 선발진이 좋은 팀이고 김서현이 지키면서 마무리 고민도 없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 팀은 어느 정도의 점수만 나와도 이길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타선이 조금만 살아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타선이 하위권이어도 투수로 5강을 갈 수 있는 팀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요. SSG가 오늘 이기려고 했으면 그게 더 문제가 아니냐. 아니 야수진들이 뭘 한 거냐. 안타를 2개 쳤거든요. 오늘 랜더스가 안타를 폰세가 아무리 좋아도 정준재의 안타 하나, 그리고 한유섬의 안타 하나, 이게 끝이었습니다. 안타 2개 쳤고요. 근데 실책을 고명준, 김건우 투수가 하긴 했습니다. 이거는 박지환, 박성한 뭐 하나 빼가지고 러프하게 투수 실책 있었으니까 이거 빼가지고 야수진이 실책 3개, 안타 2개 쳤는데 이러고 이기는 게 맞습니까? 사실은 이거는 이기는 게 아니죠. 이게 뭐 하는 건지 지금. 이 SSG 같은 경우는 이거를 갖다가 투수력이 아무리 좋아도 이렇게 이길 수가 없는 경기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안타를 좀 말 그대로 어느 정도는 쳐야지. 심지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안타 못 칠 거면 실책이라도 하지 말았어야지. 저는 2안타 무실책이면 그렇게 얘기하려고 했습니다. 아, 오늘 폰세가 좋았다. 155를 막 199 넘겨서 던지는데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참냐. 못 치지. 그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 아니 그럼 실책을 안 했어야지. 그 맞지 않습니까? 아니 안타 2개 치고 실책 4개 하고 이기길 바라면 그게 더 이상한 야구입니다. 그런 야구는 이거는 복귀할 필요도 없습니다. 생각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또 하면 내일 집니다. 한화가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반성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선수들이 뭐 특타 특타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이제 펑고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거는 정신무장을 좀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앤더슨 선수가 늘 뭐 말씀드리지만 SSG는 선발이 잘 던지고 선발승 못 챙긴다는데 5이닝 동안 1실점 삼진 9개를 잡으면서 좋은 피칭 보여줬고, 김건우, 이로운, 최민준. 김건우 같은 경우는 방금 저 상황에서 이제 실점이 올라왔기 때문에 비자책점. 그러니까 9이닝 동안 1자책을 한 SSG 투수들이 타자들에 의해서 이렇게 좀 마음 아픈 경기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최정 선수가 올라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최정이 온다고 모든 게 괜찮아질 것이다 이렇게 제가 무슨 뭐 미신 얘기하듯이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선수 한 명이 주는 분위기가 크고 최정은 그냥 선수 한 명이 아니라 랜더스의 정신적 지주 이런 선수기 때문에 내야의 최정이 복귀를 해준다면 그것만으로도 좀 다른 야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조그만한 기대는 좀 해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화이글스는 어쨌든 또 승리를 거두면서 3연속 위닝 시리즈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오늘 안타 4개, 상대 실책 이런 걸로 겨우 이긴 한화, 그리고 오늘 빈공이었죠. 한 점도 못 낸 6안타를 친 KT 위즈, 그리고 아까 말했던 안타 2개를 치고 실책 4개를 해서 진짜 다 없애버리고 싶은 SS 랜더스, 그 모든 팀을 다 따져도 오늘 이 팀보다 욕을 먹으면 안 되죠. 역사상 네 번째 있는 팀 노히트 노런을 당한 팀이 여기 있습니다. 삼성과 LG의 경기입니다. 이런 기록은 사실은 남기면 안 돼요. 팀 노히트 노런 한 명이 한 게 아니고요. 노히트 게임을 이제 에르난데스부터 해가지고 김진성, 박명근 그리고 장현식 선수가 이렇게 이어준 건데 4명의 투수에게 안타 하나를 치지 못하면서 역대 네 번째 팀 노히트 노런, LG가 이걸 최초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22 시즌에 SSG가 그 개막전과 함께 했던 경기 기억나시나요? 비공식 퍼펙트 했던 경기. 그때 이제 연장 가가지고 이제 지난해 롯데자이언츠가 또 SS 상대로 윌커슨 선수부터 해가지고 윌커슨 그리고 구승민, 김원중 2023년인가요? 2023년. 예, 그때 이제 롯데자이언츠가 또 해냈고, 그러면서 폰트 그 이후에 이제 롯데자이언츠가 SS 상대로 해냈고, 그리고 LG 트윈스가 오늘 해냈습니다. LG 트윈스는 역대 최초죠. 팀 노히트 노런을 두 번이나 하는 팀이 됐습니다. 당한 거는 뭐 NC가 두 번 당했다고 하는데 그것보다 어쨌든 LG는 팀 노히트 노런 역대 네 번째, 최초로 두 번째, LG가 두 번, SSG가 한 번, 롯데가 한 번, 팀 노히트 노런 자체가 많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그런 기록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 그동안 엘리가 약간 나오는 경기마다 다 지고 그랬었는데 오늘 돌아왔습니다. 6이닝 동안 무실점이었고요. 실제로 오늘 에르난데스 선수가 퍼펙트를 길게 가고 있었었죠. 1회부터 에르난데스의 피칭이 진짜 놀라웠는데요. 정말 놀라운 수준이었습니다. 1회부터 에르난데스가 삼성 상대로 직선타 삼진 삼진, 그 다음에 이제 삼진 중견수 뜬공, 내야 뜬공, 그리고 3루 땅볼 뜬공, 삼진 뜬공, 그리고 파울플라이 삼진 땅볼, 그리고 삼진 삼진 몸에 맞는 공, 그러면서 6회 투아웃까지 퍼펙트를 하고 있다가 몸에 맞는 공, 그리고 이재현 선수의 몸에 이제 이쪽에 맞았어. 이쪽에 맞는 공이 나오면서 그렇게 퍼펙트가 깨졌는데 정말 놀라웠죠. 이렇게 던져버리니까 오늘 분위기가 완전히 LG 쪽으로. 실제로 LG가 오늘 점수를 문보경의 적시타로 좀 빨리 냈습니다. 1회 말부터 냈는데요. 근데 그 점수 한 점이 삼성 입장에서 커 보였던 거죠. 왜냐하면 1대0이 에르난데스가 퍼펙트를 해버리니까 5대0, 6대0 이렇게 느껴진 거예요. 오늘은 선발 투수의 퍼포먼스가 최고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뭔가 투수력도 좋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장현식 선수가 오늘 뭐 LG가 팀 노히트노런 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김진성, 박명근에 이어서 장현식이 나왔는데 주자가 쌓여있을 때 또 병살타, 신민재, 오지환 이렇게 이어지는 병살타를 만들었는데 수비도 좋았고요. 투수도 좋았는데 저는 이게 전형적인 LG의 우승 행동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냐면 LG 같은 경우는 이게 중요합니다. 작년에 기아가 왜 우승을 했을까요? 강하니까. 맞아요. 강하니까 우승한 게 맞지만 기아의 작년 컨셉 뭐였어요? 좀 약간 가물가물하지만 그렇게 그 기억을 다시 더듬어 보면 가물가물하지만 기아 타이거즈가 1위 경쟁을 하는 2위 팀, 그게 LG가 됐든 삼성이 됐든, 그러니까 기아는 그렇게 만나면 그냥 진짜 잡고 후드려 팼습니다. 이렇게 그냥 뭐 숨도 못 쉬게 그냥 잡아 팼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1위를 넘보지 못했고 쭉 이제 정규 시즌 우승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시리즈까지 잡으면서 우승을 했는데 LG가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 같아요. 왜냐하면 LG가 어쨌든 이게 정말 우승 행동이 맞는 게, 잘할 때는 자기가 1위를 달릴 때는 1위를 넘볼 만한 상대를 만나면 진짜 뼈도 못 추리게 잡아줘야 됩니다. 그게 맞아요. 오늘 당한 팀 입장에서는 잔인하긴 하지만 사실 그게 맞는 게, 왜냐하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삼성이 최근에 못하긴 하지만 LG의 전력을 좀 위협할 수 있는 팀 꼽으라면 삼성이 지금 어쨌든 기아, 삼성, LG가 3강이었으니까. 근데 어쨌든 기아는 좀 부상자가 많이 나오면서 좀 처진 상황. 물론 아직 길긴 하지만 근데 삼성은 그래도 지난주 주말이 좀 안 좋긴 했지만 그래도 원하는 대로 가고 있는 팀 중에 하나고 선발진이 탄탄하단 말이에요. LG를 좀 위협할 수 있는 팀이다. 이래서 이번 시리즈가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근데 LG가 호랑이 엉덩이 만진 그것처럼 쌍둥이의 엉덩이를 만지니까 그대로 그냥 오늘도 사실은 엉덩이 만지지도 못하게 좀 멀리 있긴 하지만 오늘도 이제 삼성을 완전히 잡으면서 우승 행동을 보여줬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히 팀 스피릿이 좋아진 것 같아요. 2023년에 우승을 한 그 LG의 가락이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과연 LG의 변수가 있을까요? 특히 저는 그 생각했습니다. LG가 김진성 선수밖에 필승조가 없었기 때문에 지난 시즌에는 나이가 많은 김진성을 필승조로 가는데 이게 괜찮을까? 걱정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늘 노히트를 합작한 박명근 선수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약점도 없어요. 불펜도 강합니다. LG 불펜이 이제 약하지 않습니다. 박명근의 공 한번 보시면 오늘 박병호 잡는 공인데 이 스위퍼라고 봐야 되나요? 이 횡슬라이더 휘는 거 보세요. 박명근 선수가 헛스윙 잡아내면서 점점 필승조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박명근이 자리를 잡아주면 LG 같은 경우는 이제 곧 여름쯤에 유영찬 선수가 돌아오기 때문에 투수진은 더 강해진다. 더 탄탄해지고 약점이 없는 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LG는 과연 어떤 부분이 약점이 될까? 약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제 없을 것 같습니다. 야수 쪽도 투수 쪽도 너무 탄탄해져 있고 기본적인 맞대결도 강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후라도를 잡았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승률이 8할에서 안 떨어진 건 굉장히 이상한 일인데 안 떨어지고 있어요. 실제로 다시 한번 연승이 끊기고 또 3연승을 했으니까 이 부분이 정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팀 노히트, 이건 정말 문제입니다. 삼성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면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지금 분위기가 안 좋은 건 맞아요. 제가 일요일 경기 때도 그냥 말을 아꼈고 내외적으로 좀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도 맞기 때문에 말을 좀 아끼고 있긴 하지만 위로의 말씀 아니면 그냥 편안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삼성 라이온즈 지금 큰일 난 정도는 아닙니다. 절대. 왜냐하면 오늘은 최악의 경기를 한 건 맞지만 삼성 라이온즈가 그렇잖아요. 삼성은 벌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지금 밑에 있어가지고 지금 와 우리 큰일 났다. 특히 뭐 키움 같은 경우는 좀 죄송한 이야기 좀 처지기 시작하는 그런 게 보이거든요. 그런 팀의 사정을 생각해보면 삼성 입장에서는 지금 벌어놓은 게 있고 어느 정도 어차피 LG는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수습하면서 약간 2위 싸움을 하는 식으로 플랜을 수정해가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를 분위기를 이제 안 타면 된다. 지금 삼성이 연패를 타게 됐죠. 공교롭게도 잘하고 있던 삼성 라이온즈가 이제 SSG와의 3연전 마지막 경기 끝내기 이후에 KT와의 두 경기를 모두 패했고 LG와의 경기가 또 패를 하면서 지금 3연패를 당했거든요. 이거를 이어나가면 안 됩니다. 이제 4연패 5연패 되면 지금 벌어놓은 걸 다 까먹게 되기 때문에 내일 쉽지 않겠지만 최원태 선수가 나오는 경기 때 승리를 거두면서 좀 이거를 끊어가줘야 되지 않을까. 억지로라도 끊는 거는 강팀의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거든요. 삼성 라이온즈는 저는 강팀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충분히 끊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뭐 조류동맹의 두 번째 날개를 맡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이야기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일하게 막 1대0, 2대0, 3대0 하는 경기인데 스코어가 엎치락 뒤치락 점수가 나면서 좀 재밌게 야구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또 마지막까지 경기했는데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에 야구해도 이기기만 하면 된다. 밤샘 고스톱도 따면 뭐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뭐라 안 합니다. 오래 해도 되니까 짧게 하고 지는 것보다 훨씬 낫거든요. 오늘 8대6으로 승리를 거뒀는데 초반에 사실 좀 저는 아찔했습니다. 나균안 선수가 먼저 키움 히어로즈에게 많이 공략을 당했어요. 특히 최주환이 무서웠는데 최주환이 오늘 5타수 4안타를 때렸거든요. 그리고 이주영하고 카디네스가 돌아와 버리니까 키움이 시즌 초반에 좋았던 타선이 그대로 장착이 돼버렸고 나균안이 버틸 수 없더라고요. 그리고 뭐 유강남의 실책 이런 것도 터지면서 초반에 4대0으로 밀리고 있었고 롯데가 이제 고승민의 적시타로 추격을 했지만 4대2, 그리고 또 한 번 런다운 플레이에서 실책을 하게 되면서 5대2 2를 만들었고요. 이게 좀 아쉬웠는데 그 이후에 롯데가 또 이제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추격 그리고 동점까지 전민재 선수가 또 동점 적시타를 만들어냈죠. 5대5를 만들어냈거든요. 자, 이러면서 이 경기 이제 투수전으로 전개가 됐고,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5대5가 됐을 때 양팀 불펜이 좀 더 강력한 팀이 이긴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결국은 정철원 선수가 좀 바람을 탔습니다. 8회 투아웃에서 바람을 타고 왼쪽에 송성문에게 시즌 4호 역전 홈런을 허용하면서 6대5. 그때만 하더라도 아, 오늘 뭐라고 욕을 해야 롯데 팬분들이 화가 좀 풀리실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6대5에서 이제 8회 말 키움 히어로즈도 필승조가 있습니다. 박윤성 선수가 올라왔는데 박윤성 선수가 6대5에서 전민재에게 안타를 허용하면서 원아웃 1루가 됐는데 이제 이 경기 전준우 선수가 이걸 뒤집어 버립니다. 전준우 선수의 투런 역전 홈런이 터지면서 이렇게 정말 겨울잠을 자고 있던 캡틴이 일어났습니다. 전준우 선수 본인도 굉장히 좋아했던 홈런인데 이것도 한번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준우 선수가 사실 저는 세레머니 하는 걸 봤는데 원래 그 세레머니를 이렇게 크게 하는 선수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전준우 선수가. 근데 오늘 전준우 선수가 굉장히 좀 크게 세레머니 하는 거 보면서 아, 저 형이 좀 마음고생이 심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한번 보시죠. 전준우 선수. 이렇게까지 세레머니 원래 크게 하는 선수 아니거든요, 전준우 선수. 6대5에서 지금 왼쪽에 잡아당긴 타구가 그대로 담장을 넘기면서 투런 홈런 역전을 만들어줬습니다. 올 시즌 롯데 가장 짜릿한 한 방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요. 박윤성 상대로 역전 투런. 그리고 뭔가 이런 건 있습니다. 전준우 선수가 약간 더그아웃의 리더 역할을 하고 있는 선수잖아요. 뭔가 큰형님이고, 그동안 아마 집안의 큰형님이 어깨를 약간 숙이고 아니면 가장이 어깨를 숙이고 있고 그러면 고개를 숙이고 이런 모습을 보면 가족들도 사실은 마음이 편치 않아요. 왜냐면 아유 같이 잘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이고 믿고 의지하는 그 큰형이 막 고개를 숙이고 있으면 좀 다운이 됩니다. 전준우에겐 좀 야속하지만 본인이 잘해줘야 동생들도 좀 살아난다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뒤에 레이에스가 2루타를 치고 나승엽의 적시타가 나오고 이게 그래서 8대6이 됐거든요. 그런 부분을 보면 이제 전준우 선수가 강제로라도 살아나야 롯데 타선이 살아나지 않을까 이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는 몰랐는데 롯데 팀 타격 현재 많이 살아났어요. 팀 타율이 2위까지 올랐고요. 4월 한 달만 끊으면 팀 OPS가 롯데가 전체 1위라고 합니다. 롯데는 어쨌든 타격이 좀 올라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소신 있게 발언 한번 하자면 김원중이 올해 은근히 잘 맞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은 김원중 선수가 처음 마무리 도전 경기가 그거였어요. SSG 랜더스 에레디아 상대로 이제 한가운데 넣으면서 에레디아에게 중견수 뒤쪽으로 넘어간 홈런 맞았잖아요. 그게 블론 세이브였는데 그것 때문에 김원중이 엄청 욕을 먹고, 그리고 원래 롯데 팬들이 김원중이 좀 불안불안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좋은 이야기를 안 하는데 실제로 김원중 선수가 올해 그 경기를 제외하면 실점을 안 하고 있죠. 비자책점이 하나 왔을 뿐이지 자책점이 그것만 있습니다, 올해. 그러니까 계속해서 잘 막고 있는데 WHIP도 뭐 1.3 이대로 좀 내려간 걸로 최근에 봤고요. ERA가 1.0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은근히 잘 막고 있는 거죠. 6번의 세이브 기회에서 5번을 성공시켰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롯데가 어쨌든 지금 최근에 접전승이 많았는데 정철원의 역할도 중요했지만 김원중 선수도 어쨌든 분명히 자기 역할을 해주고 있다. 마무리가 안정감을 찾으면 중간 계투들이 막 투마카세를 해도 어느 정도는 마지막에 마침표를 잘 찍어줄 수 있거든요. 김원중이 흔들리지만 않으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롯데자이언츠는 김원중 선수가 또 좋은 활약, 그리고 오늘 전준우 선수가 터지면서 최근에 좋은 타격감이 이어지고 있다. 롯데 팀 타선 전체가 전민재부터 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제 키움 쪽인데 저는 오늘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오늘 키움이 풍차 돌리기 님도 이야기해 주셨고 키움 팬분들이 오늘 좀 절망적으로 이야기를 느끼신 것 같은데 저는 다시 키움 히어로즈가 타오를 수도 있다 이런 걸 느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은 특히 지난주는 키움이 아니라 약간 반키움 이 정도? 하프 키움? 왜냐하면 반쪽짜리였어요. 왜? 이주영도 빠져 있었고 최주환도 주말에나 돌아왔었고 카디네스는 출산휴가 갔다 왔었고 이렇게 빠져 있었는데 덩어리 둘 중에 세 덩어리가 빠지니까 이거는 사실은 원래 키움 느낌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카디네스 돌아왔고 이주영도 이제 건강하게 돌아와 있고 최주환이 4안타. 그러니까 오늘 뭐 카디네스가 뭔가를 한 건 아니지만 엄청난 무게감을 저는 상대하면서 느꼈거든요. 아마 키움 히어로즈가 이 타선을 유지하면 저는 키움 야구는 이제 시작이다. 내일 경기부터 또 멀쩡한 느낌의 키움을 다시 보실 수 있을 것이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 또 한번 맞춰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를 좀 총평을 해보면요. 야구는 만회의 스포츠다. 사실 그래요. 야구 1년에 주전 선수는 500타석 넘게 나오고요. 그날 알을 까거나 병살타를 치거나 늘 이야기 드린 말이지만 그렇게 했던 친구도 다음 타석에 자기가 해결을 하면 그날의 해결사 영웅이 될 수 있으니까 저는 야구 선수들이 초반에 조금 안 풀리는 거 이거 가지고 너무 괘념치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 언제든지 다시 영웅이 될 수 있는 그 찬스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멘탈적으로 내가 못했을 때 내일 잘하면 되지 툭툭 떨고 일어나는 게 사실은 진짜 야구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다. 한 번 못한다고 땅을 파고들면요 지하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하 1층 밑에 지하 2층이 있고 지하 2층 밑에 지하 3층 있는 것처럼 슬럼프는 끝이 없거든요. 마음을 좀 편하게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